주권당원 조국입니다. 저는 지난 총선을 불과 두 달여 앞두고 창당을 선언했습니다. 모두가 무모한 도전이라고 말했습니다. 조롱과 비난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우리에게 길 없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길 위에서 조국혁신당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용감하게 전속력으로 전진, 전진 또 전진했습니다. 거대 양당이 만든 위성정당의 견제에도 원내 3당의 기적을 만들었고 3년은 너무 길다를 외치며 윤석열, 김건희 정권을 무너뜨렸습니다. 정치검찰의 간판도 내렸습니다. 쇄빙선 조국혁신당이 내란 세력이 쌓아올린 불의의 빙벽을 깨부셨습니다. 당원 여러분의 자랑스러운 발자취입니다. 자랑스러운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창당 때 국민이 부여한 시대적 과제를 완수했습니다. 이제 국민은 우리에게 변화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의 제1막은 끝났습니다. 새 비전과 새 가치로 혁신해서 제2막의 출발선에 서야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의 조국을 과거의 조국으로 남기겠습니다. 다른 조국, 새로운 조국으로 국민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과거가 아닌 미래로 평가받겠습니다. 바닥을 다지고 하나하나 쌓아가겠습니다. 우리의 최우선 과제는 국민의 신뢰 회복입니다. 지금 조국혁신당은 창당 이후 가장 어려운 시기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질책을 겸허히 받아들여야 합니다. 국민은 다시 마음을 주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련은 극복하라고 존재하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혁신하고 혁신으로 전진해야 합니다. 돌이켜보면 창당 때부터 지금까지 당원 여러분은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정치검찰의 화살을 맞고 올가미에 걸려 갇혀 있었을 때도 여러분은 지치지 않고 행동했습니다. 불법 계엄을 막아냈고 윤석열을 탄핵했고 야권 원탁회의를 주도했으며 강력한 선거연대를 이루어 정권 교체를 이루어냈습니다. 특히 대선 후보 없는 정당이라는 내부의 비판과 외부의 비아냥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시대적 대의를 중시하여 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민주진보 진영의 단일 후보로 만들고 내란 청산과 헌법 수호라는 시대적 소명을 완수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은 조국혁신당을 지켜냈습니다. 저는 앞으로 한순간도 멈추지 않겠습니다. 언제나 당원 여러분의 곁에 있겠습니다. 아무리 거센 공격이 와도 맨 앞에서 막아서며 쓰러지지 않겠습니다. 창당 때의 첫 마음으로 거침없이 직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제가 조국혁신당의 당대표로 나서겠습니다. 첫째, 과감한 혁신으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고 당의 위기를 돌파하겠습니다. 서리고 무례한 흡수 합당론에 흔들리지 않도록 강철처럼 단단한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을 개혁에 강하고 민생에 강하고 선거에 강한 이기는 강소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리하여 총선에서 국민이 주셨던 마음을 되찾겠습니다. 다시 국민이 조국혁신당 때문에 가슴이 뛰고 흥이 나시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혁신의 대항해 시대를 열겠습니다. 항구에 닻을 내리고 머물러 있으면 그 배는 잠시 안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떠나지 않는 배에는 어느 국민도 타지 않습니다. 항구를 떠나야 새로운 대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조국 혁신호에 평등, 기회, 사람의 가치를 싣고 거대 양당이 가지 않는 항로를 국민과 함께 헤쳐나가겠습니다. 거대 양당의 독점 정치를 종식하고 민주주의 다수연합 시대를 여는 정치개혁의 항해입니다. 청년과 여성, 서민과 중산층을 불평등으로부터 지키는 민생개혁의 항해입니다. 모두를 위한 성장을 가능하게 하는 경제개혁의 항해입니다. 검찰개혁, 사법개혁 등의 사회개혁과 차별금지법 도입 등 인권개혁의 항해입니다. 조국혁신호가 국민과 함께 이 모든 항해를 마치고 주거와 돌봄에 대한 걱정이 없는 나라, 자유권에 이어 사회권까지 보장되는 선진국, 그래서 모두의 출발선이 같고 행복이 권리로 보장되는 나라, 그 제7공화국의 항구에 반드시 도착할 수 있도록 끝까지 배를 지키고 지휘하는 선장이 되겠습니다. 셋째, 지방선거에서 한국 정치의 물줄기를 완전히 바꾸겠습니다. 내년 6.3 지방선거에서 내란 세력, 극우 세력, 국민의힘을 심판해야 합니다.
내란 옹호 극우 본당 국민의힘을 정치적 파산 정당으로 퇴출하겠습니다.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 소속 광역단체장을 제로로 만들고 기초단체장들을 반토막 내서 내란 세력의 뿌리를 뽑겠습니다. 지방선거에서 민주진보는 직진하고 내란 극우는 후퇴할 것입니다. 양당 독점 지역에서 창조적 파괴를 일으키겠습니다. 시장경제에서 독점은 경쟁을 막고 혁신의 싹을 죽입니다. 지금 특정 지역에서 특정 정당이 지방행정부와 의회를 장악하면서 풀뿌리 민주주의는 시들었습니다. 갑질과 부정부패가 끊이지 않습니다. 지난 2022년 지방선거에서 무투표 당선자가 508명으로 역대 최다였습니다. 유권자의 선택권이 박탈된 지역이 전국에 320곳이 넘습니다. 양당 독점이 낳은 정치의 사막화입니다. 국민의 목소리는 메마르고 경쟁 없는 권력만 활개칩니다. 조국혁신당이 이 퇴행적 구조를 깨뜨리겠습니다. 양당 독점이 깨져야 정치가 새로워지고 지역이 살고 국민의 삶이 바뀝니다. 조국혁신당은 정치적 메기가 되어 양당의 나눠먹기 정치시장에 혁신과 경쟁의 바람을 불어넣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은 4.13 총선에서 국회 교두보를 마련했듯이 내년 6.3 지방선거에서 지방선거의 교두보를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조국혁신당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같은 꿈을 꾸는 동지입니다. 어느 정당보다 강하고 질기고 끈끈한 결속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라면 못 갈 곳은 없습니다. 우리가 함께라면 못 이룰 꿈도 없습니다. 혁신으로 뭉치고 혁신으로 승리합시다. 조국혁신당이 도약해야 한국 정치가 바뀝니다. 조국혁신당이 성공해야 지방선거도 총선도 대선도 민주진보 진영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다시 힘차게 일어나 주십시오. 다시 뜨겁게 함께해 주십시오. 조국 혁신호의 돛을 함께 올려주십시오. 조국 혁신호의 노를 함께 저어주십시오. 조국 혁신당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조국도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수고 많으십니다. 예.
다 오시면
아, 그럴까요?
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그 질문하실 기자분들 손 들어주시면 순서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속 밝혀주시면 좋겠군요.
소속 밝혀주시고 좀 크게 말씀해 주시죠.
네, 크게 좀 해주시겠어요? 예. 네, 네, 네. 제가 제 SNS에 썼습니다마는 그걸 가지고 뭐 한동훈 전 대표가 검찰이 죽었다 만다 하는데 정치검찰의 검찰권 오남용으로 검찰이 문 닫게 되고 문패를 띄게 되지 않습니까? 그게 책임자는 누구냐? 윤석열, 한동훈입니다. 검찰의 사망은 윤석열, 한동훈에 의해서 일어났고 검찰이 문 닫는 일도 윤석열, 한동훈 때문입니다. 그 두 사람은 어느 누구도 아니고 그 두 사람만큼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는 분들이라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항소 포기 관련해서는 저는 오래전부터 이 문제는 공소 취소를 해야 될 사건이라고 얘기를 주장해 왔습니다. 그 점 변함이 없고, 이번 구체적인 사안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 판결문을 봤는데 언론에서는 뭐 이재명 대통령과 연관성이 있습니다만 그 사건 판결문 자체는 이재명 대통령과 관계가 없는 것 같고, 그 유동규 씨 등이 검찰의 구형보다 1년이 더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 요번에 이제 검찰의 구형보다 선고가 더 나왔을 때 통상 경우 원칙대로 보면 항소를 하지 않는 것이 원칙적인데 지금까지는 무조건 항소를 해온 게 검찰의 관행이었습니다. 근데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는 법무부와 대검에서 향후 이번 사건만이 아니라 검찰 구형보다 법원의 선고 형량이 더 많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 원칙을 이제 정할 시기다 봅니다. 이번 사안에 대해서 정치적 논쟁을 하기보다는 앞으로 검찰의 항소가 남발되어 왔거든요. 심지어 1심에서 무죄가 나더라도 2심, 3심 계속 항소, 상고를 해왔습니다. 이것 때문에 피고인들이 많은 고통을 받아왔는데 이번 기회에 보다 건설적, 긍정적 방향으로 논의가 바뀌어야 된다. 그건 뭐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검찰의 구형보다 선고가 더 많이 나왔을 때 또는 검찰의 이제 이런 경우, 여러 가지 예가 있습니다만 이번 사건이 그런 경우니까요. 7년 구형했는데 8년 선고가 됐더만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법무부와 검찰의 논의를 하고 그걸 원칙으로 세워서 향후 항소, 상고의 방침을 정해야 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또 다른 분 질문 주시겠습니다.
KBS 이호은입니다. 만약에 대표가 되신다면은 민주당과의 합당은 전혀 고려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제 오늘 기자회견문에 적혀있는 그대로입니다. 민주당에서 지금까지 공식적으로 그 어떤 합당 제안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일부 의원님들께서 방송에서 또는 신문 인터뷰에서 합당을 말씀하시는데 개인 의견입니다. 근데 공식적으로 그 어떤 제안도 없었습니다. 이거를 분명히 전제하고 합당론을 얘기하시면 좋겠고, 조국혁신당은 조국혁신당만의 독자적 과제가 있고 정책과 비전이 있습니다. 그거는 오늘 저의 기자회견문 또는 그 이전에 제가 얘기했던 내용들을 보면 보실 것인데, 그런 것 없이 묻지마 합당, 덮어놓고 합당이라는 게 우리나라 정치 발전에 도움이 되는지 저는 매우 의문스럽고, 공식적 합당 제의 없고 합당 논의 테이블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부 의원님들이 얘기하시는 것을 가지고 저에게 합당 얘기를 묻는 것은 그 자체가 저는 타당하지 않다, 적절하지 않다 생각합니다. 그 질문은 오히려 민주당에 가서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또 다른 질문 받겠습니다. 네, 먼저.
MBC 김상훈인데요. 그 지방선거에서 이제 국민의힘 퇴출 언급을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좀 뭐 선거를 어떻게 승리하실지 좀 국힘을 어떻게 퇴출하실지 그런 방향이 좀 있으시면은 지역이나 뭐 전략적으로 좀 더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제가 만약에 11월 23일 전당대회에 당선이 된다면 즉각적으로 지방선거 기획단을 꾸릴 것입니다. 그의 기초에서 논의를 해서 판단할 것인데, 저의 사견임을 전제로 오늘 기자회견문 또는 그 이전에 다른 방송에서 말씀드린 바 있는데, 지방선거의 목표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내란, 극우 성향을, 내란 옹호 또는 친윤, 극우 성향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는 국민의힘을 0으로 만들겠다는 것이죠. 근데 구체적으로는 특히 광역단체장 같은 경우 전국의 국민의힘 광역단체장을 0으로 만들겠다라는 목표는 분명합니다. 그 목표 하에서 민주당 포함해서 여러 민주진보진영의 그 당들과 협의를 할 것입니다.
네, 두 번째 목표는 그와 별도로 지방선거는 이 국회의원 선거와 달리 풀뿌리 민주주의를 활성화시키고 강화하는 선거입니다. 오늘 기자회견문에서도 제가 밝혔습니다마는 TK라거나 또는 호남이라거나 이런 경우 특정 정당이 지방행정부와 지방의회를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동쪽이든 서쪽이든 또는 영남이든 호남이든 간에 이런 지역의 경우 일당이 특정 지역의 그 의회와 행정부를 장악하고 있다 보니까 견제와 균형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래서 최근에 일어났던 수많은 부패 사건, 그 다음에 각종 갑질 사건들이 일어난 이유가 있는 것이죠. 이런데 조국혁신당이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지금 전국의 기초의원 선거 중에서 다인 선거구, 즉 3인 이상을 뽑는, 3, 4, 5인을 뽑는 선거구를 다인 선거구라고 하는데, 그 다인 선거구에 조국혁신당은 언론에 주로 호남을 얘기하십니다만은 호남, 영남 가리지 않고 전국에 다인 선거구가 있습니다. 그 다인 선거구제에 저희가 다 한 명씩 진출시키는 것이 목표이고, 그 한 명이 그 각 지역의 정치적 매기가 될 것입니다.
네, 아까 질문하시려다가 말았는데 괜찮으실까요?
아니, <clears throat> 동아일보 이승우입니다. 지선 준비하실 때 시간이 많지 않아서 지선 인재 발굴 같은 건 어떻게 하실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대표가 되셨을 경우에 지선 향후 어디에 좀 출마하실지라든가 이런 구상은 언제쯤 발표를 하실지도 궁금합니다.
제가 당대표로 당선된다면 바로 이제 인재영입위원장을 맡을 생각입니다. 인재영입위원장을 맡아서 아까 제가 기초의원 후보건 또 기초단체장 후보건 지방선거에 뛸 분들을 제가 만나고 영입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뛰는 거 별도로 지금 조국혁신당 비상대책위원회가 결의했고 곧 확정될 인재 추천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또 추천되는 인사들도 저희가 점검하고 분류해서 그 인재영입 전국에 아까 다인 선거구에 후보를 낸다 그러면 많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인재를 많이 영입할 생각인데, 인재는 크게 두 그룹으로 나뉠 것 같습니다. 한편은 청년 여성 쪽을, 청년 여성 또는 정치권과 지금까지 관련이 없었던 예를 들어서 시민단체 활동가가 있겠죠. 이런 경우를 많이 영입해야 된다 생각하고, 또 한편으로는 기존 정당 경험이 있는 분들 중에서도 저희와 호흡이 맞고 생각이 같은 분을 영입할 생각입니다. 두 번째 질문하신 거는 제가 자주 질문을 받습니다만은 저의 거취, 내년 6월 3일 그 지방선거건 재보궐선거건 저의 거취는 저희 기초의원 지방선거 후보들이 다 결정나고 난 맨 뒤에 가장 마지막에 결정할 생각입니다.
아까 하셨으니까.
뒷분 먼저.
저 오마이뉴스 유성희라고 합니다.
네.
오늘 약간 회견문에서 창당 이후 가장 어려운 시기라고 하셨는데 관련해서 좀 어떻게 진행 중인지 어떻게 좀 극복하고 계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일을 하다가 중간에 그만뒀습니다만은 비상대책위원회가 이제 발족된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불미스러운 사건이 발생했고, 중간에 이제 비대위 차원에서 아마 기자 여러분께 그 보도자료를 낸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만은, 첫째, 그런 불미스러운 사건이 발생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각종 제도적 조치는 완비를 했습니다. 예컨대 고충상담센터 신설, 고충심의위원회, 그 다음에 2차 가해 처벌을 위한 각종 당헌당규 개정은 다 이루어졌고, 그리고 저를 포함해서 주요 당직자, 국회의원들에 대한 정기적인 성희롱 교육 좀 받았고 앞으로 정기적으로 받을 것입니다. 즉 제도적 조치는 이미 완비되어 있고, 그 제도 조치는 감히 말씀드리건대 기존 현재 원내 정당 어느 정당보다 제도적 정비가 잘 되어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 구체적인 사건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 비대위가 발족하게 된 불미스러운 사건의 피해자가 세 분입니다. 성비 사건 두 분, 그다음에 직장 내 갑질 한 분, 세 분입니다. 불행히도 사건이 시작되었을 때 일부 언론 또는 일부 유튜버 분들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피해자가 10명이라고 보도를 냈습니다. 그 성비의 정도에 대해서 입에 담기도 참 거북한데 강간 미수 사건이란 말까지 했습니다. 저는 그 참 정말 개탄스러웠는데, 저희 당을 공격해서 개탄스러운 게 아니라 그 성비 피해자분들이 너무 화가 나셨어요. 그런 사건이 아닌데 그런 사건으로 만들어버려서 그 피해자 입장에서 뭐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정정 보도를 통해서 그 피해자 수가 3명이란 것으로는 사후적 정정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성비 피해자 두 분 중에서 한 분에 대해서는 완벽한 타결 합의가 이루어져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고, 그분은 제가 직접 만나기도 했습니다. 만나서 저에게 꼭 요청했던 게 나의 이름을 거론하지 말아달라. 조국혁신당도 언론도 거론하지 말아달라. 왜 내 이름을 거론하느냐. 많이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그걸 제가 아마 저희 대변인 통해서 언론인 여러분께도 말씀드린 건데 꼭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언론에서 대중의 호기심을 위해서 그 성비 피해자 한 분, 본인이 원하지도 않고 완벽히 타결된 사건에 대해서 보도를 하는 것이 옳은지 좀 극히 의문스럽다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직장 내 갑질 피해자의 경우에 있어서는 그분이 11건의 갑질이 있었다고 문제를 제기하셨고 외무 노무법인과 노동청의 조사에 의해서 11건 중에 한 건이 갑질이 있었다는 걸 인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비대위의 차원에서 보상, 피해 보상, 각종 지원을 하려고 했는데 그분이 재심 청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재심이 끝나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한 분 남으셨는데 그분 경우는 가장 주요한 인물이시죠. 그분 같은 경우는 그분에 대한 가해자는 아시겠습니다만 비대위가 발족되기 전에 이미 제명되었고 또 검찰 수사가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고 남아있는 것은 이런 심리지원, <coughs> 피해 보상 이런 문제인데 그분의 대리인과 당의 대리인이 계속 소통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질문 안 하시면.
서울경제 강도림입니다. 조국 대표님 돌아오시고 지지율이 안 오르고 있다는 이런 지적이 있는데 앞으로 향후 지지율 목표 궁금하고요. 혁신당이 요구하는 교섭단체 요건 완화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데 민주당이 최근 요구하거나 현 상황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지지율은 제가 최근에 봤던 한국갤럽 조사를 보니까 9월 초, 9월 4일 기자회견 10월 그때까지 이렇게 완전히 바닥으로 갔다가 지금 한국갤럽 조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올라오는 추세로 회복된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까마득하게 멀었다고 보고요. 저희는 지금 이제 바닥을 드디어 다진 상태라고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한 두 달 정도 당이 이 문제로 아주 혼돈을 겪었고 또 많은 국민으로부터 비판을 받았지 않습니까? 이제 그건 수습 단계에 있기 때문에 11월 23일 전당대회 이후로 새로운 지도부가 만들어지고 또 비상대책위원회가 결정했고 권고했던 안들을 받아서 실천해 나간다면 회복할 수 있다고 좀 보고 있고요. 그렇게 하도록 만들어야죠. 저는 하나하나 이렇게 좌고우면하지 않고 또 허둥댈 생각이 없습니다. 한 칸 한 칸 하나하나 내년 6월까지 올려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게 저희 책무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 질문이 아까 저 교섭단체만 말씀하신 거죠? 교섭단체는 저희한테 두 질문할 게 아니라 민주당에 질문하셔야 된다고 저는 보는데 대선 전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습니다만 원탁회의 합의문이 있었습니다. 그 합의문에 당대표 권한대행 이름으로 박찬대 당시 의원께서 서명을 하신 원탁회의 합의문이 있습니다. 그 합의문에 명시적으로 원내교섭단체 정상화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대선 이후로 이 논의 자체가 완전히 정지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당시 당대표 권한대행은 박찬대 의원님이고 지금은 정청래 의원님이신데 그 당시 그 서명이 개인 박찬대가 하신 건 아니죠. 민주당이라는 공당의 대표로서 하신 것인데 그 논의가 정지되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매우 아쉽고, 오늘 기자회견문 또는 그 이전에 여러 가지 제가 발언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원내교섭단체 정상화는 유신 이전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유신 이전엔 열석이었습니다. 박정희 유신 독재가 20석으로 높여둔 것입니다. 이걸 정상화하는 것이지 이걸 완화한다거나 조국혁신당의 몫을 찾겠다는 것이 아니라 정치개혁, 정치적 민주화의 기본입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맞고요. 그래야 다양한 정치 세력의 목소리가 원내에 반영될 것입니다.
네, 다음 기자회견이 있어서 마지막.
안녕하십니까. 국제신문의 조원옥이라고 합니다.
예. 부산 국제신문이십니다.
후보님, 예.
예.
후보님 마지막 거치는 마지막에 결정하신다고 하셨는데 아시다시피 후보님 고향이시다 보니까 전재수 의원이 만약에 부산시장에 나올 경우에는 대비해서 이제 재보궐에 나오실 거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혹시 지역 고향을 위해서 출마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와 지금 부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각 변동이 정치적 지역 변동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좀 부산 가능성에 대해서 지방 선거라든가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신지.
네, 예. 제가 손오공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디서는 서울시장 나간다고 여론조사 돌리고, 또 부산에서는 부산시장 또는 그 북구 돌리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어떤 곳에서는 제 친구들이 광주에 있는데 저보고 광주 나오냐고 또 하더라고요. 그래서 손오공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이제 부산, 제 고향이 부산이고 부산 상황에 대해서도 각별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제가 제 개인 거취를 말할 상황은 아니다. 조국혁신당의 지방선거 전략이 짜지고 그리고 후보 진영에 짜지고 난 맨 뒤에 가장 바둑으로 얘기하면 가장 마지막 수로 돌을 쓰겠습니다. 예, 이만하시죠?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예상보다 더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제 거 아닙니다.